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오래간만에 그 칠살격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주를 보면요. 이거 실제 사주고요. 어, 예전에 예, 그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프로 지금도 하잖아요. 예. 음, 요즘에는 뭐 살인사건 이런 사건 위주였는데 오래전에는 아마 구십 년대인가 뭐 이천 년대 초반이 같은 아주 옛날이에요. 그때 이제 그 사주 명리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 뭐, 뭐 어떤 포맷인지 예측은 되시죠? 그래서 그 거지사주, 노숙자 사주들 정말 노숙자인지 정말 타고난 건지 뭐 이런 거를 분석한 적이 있었는데 어, 거기 나온 사주입니다, 이게. 사주래요. 뭐 저도 뭐, 그 뭐 제가 그 노숙자를 직접 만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게 좀 유명한 거지예요. 예, 유명한 그알 노숙자 사주입니다. 거지 사주. 지금은 이제 뭐 이분이 아마 팔십 세가 훨씬 넘으셨을 거예요. 예, 기유대운이네요. 예. 근데 이제 그때 그 언제 노숙자가 됐, 됐냐는 얘기를 했나 봐요, 프로에서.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지금 이제 설명을 좀 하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격국파니까 격을 잡아야겠죠? 자, 월지가 병기정 투출한 게 있나 봐요. 그래서 병화, 기토, 정화 중에 요 오화는 유일하게 기토도 투출하면 용신이 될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어, 투출하지 않았고 정화도 투출하지 않았고 지지합도 없죠. 그러니까 요 사주는 칠살격입니다. 편관격이에요. 자, 칠살격은 상신 빨리빨리 봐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식상이 있는 거, 식신이나 상관이 있는 거. 그다음에 어, 이게 없다면은 그때는 이제 화살을 해야겠죠. 이 무서운 살을 어, 힘을 빼는 거죠. 그래서 인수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칠살 식재가 되는 거고 식재, 여기 재는 어이, 제언절할 때 제자죠. 예. 이 재를 쓰는 게 아니에요. 이때는 이건 이제 다 아실 거고. 그다음에 인수로 화살하는 거는 뭐 칠살용인 뭐 이렇게 되겠죠. 뭐, 뭐 살인상생도 되고 그다음에 어, 이 두 개마저 없다. <clears throat> 그런 사주가 꽤 있더라고요. 예. 없으면은 어, 죽으란 법은 없죠. 일간이 강해요. 강하면 돼요. 예, 일간이 강하면은 어, 잘 삽니다.
일간이 강한 것도 여러 종류가 있을 건데 어, 뭐 천간에 비겁이 있다면은 어떨까요? 예, 좋겠죠. 왜냐면은 이 살이 위험한 이유가 일간을 바로 치니까 위험한 건데 비겁이 있으면은 어, 대신은 아니고 같이 맞아주겠죠. 예, 같이 극을 당해주니까 어, 두 대 맞을 거를 나눠 맞으니까 좀 낫죠. 예. 그다음에 어, 지지로 이제 그 일간의 뿌리가 되는 여기 같으면 신금이니까 뭐 경신금이나 있다면은 뭐 일간이 강한 거니까 일간이 튼튼한 거니까 맷집이 있는 거죠. 맷집. 예, 맷집으로 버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근데 이 맷집도 또 여러 종류가 있죠. 예, 그냥 맷집이 있고 그냥 맷집. 그다음에 어, 양인 맷집이 있죠. 겁재. 그러니까 여기 같으면은 뭐 이제 신금이니까 불행히도 양인은 안 되네요. 양인은 우리가 이제 그 양간에 양 양일간만 해당이 되니까 뭐 만약에 경금이면 뭐 유금이 있다던가 이런 식이 되겠죠. 유금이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되고 자 이런 이렇게 됩니다. 근데 순서는 이게 최상이에요. 이게 제일 좋고 그다음에 요거 이제 요거 이렇게 되는데 어 너무 길어지는데 빨리빨리 볼게요. 일 번이 성격사주가 되려면은 이 식상도 강하고 칠살도 강하고 일간도 강해야 돼요. 그러니까 삼자 개균이 돼야 돼요. 균등하게 강해야 됩니다. 다음에 이건 이렇게 되면은 뭐 최고의 격이다 이렇게 자평진전이 나오죠. 그다음에 어 인수가 인수로 이제 화사를 하려면은 어 일간이 좀 약해야 돼요. 반대죠. 이 식상이 있는 거랑은 달라요. 네, 반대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 일간이 강하면 좋고요. 자, 그래서 요 격을 보면은 일단 칠살격인데 보면 어, 제일상신인 상관도 있고 식신도 있어요. 물론 혼잡이니까 조금 안 좋지만은 어, 식신이 있어요. 그리고 뿌리도 있죠. 여기 을계무에서 계수 있고 계신기에서 뭐 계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뿌리가 있고 근데 이제 단점이 뭔가 봐요. 칠살 너무 약하죠. 지금 월지에만 있잖아요. 그렇죠? 월지에만 있고 이 오미합은 육합이죠. 육합. 이거는 우리 격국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격을 해석할 때에는 상관이 없고 이거는 뭐 통변할 때 육친적으로는 해석해 줄 수 있지만 일단 이게 강하다, 뭐 오화가 강하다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 칠살은 약하고 식상은 강하고 지금 두 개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한, 강한데 그래도 여기 인수가 있어서 이렇게 무계합을 하죠. 이렇게 묶어줘요. 그러니까 어, 이 사주는 칠살일, 칠살을 상관이 해결하는 칠살 식재격입니다.
근데 이제 일간이 조금 약하죠. 여기 계신기 요거, 요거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성질만 더럽고, 예, 별로 뭐 좋은 게 없죠. 조금 더 강해야 되겠죠. 이럴 때는. 그래서 무토가 좀 좋은 역할 하네요. 근데 이제 연월에 이렇게 아무리 좋은 역할을 해도 이렇게 묶여 있으면요. 어, 특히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약간 도식으로 보는데, 그쵸? 이 지금 식신을 못 쓰게 하잖아요, 정인이. 그러니까 도식의 현상을 어, 통변을 해줄 수 있어야 되고, 뭐 부모님이나 어릴 때 환경 이런 걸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되지만, 일단 격국적으로는 식상이 칠살에 비해 강하기 때문에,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합해주는 거는 좋은 현상으로 봅니다. 그래서 칠살 식재격에 어, 파격은 아니지만 성격도 아니에요. 왜냐? 일간이 너무 약해서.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요런 사주가 되게 많아요. 주변에 보면은 엄청 많은데 이 사람들 다 잘 살아요. 근데 이제 대운이, 대운이 중요한 거죠. 대운이. 음, 어떻게 대운이 얼마나 안 좋길래 노숙자 생활을 하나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공부 차원에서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보면은 어, 어릴 땐 어떨까요? 좀 낫죠. 그때는 지금 칠살이 약한데 이렇게 병정화 운이 온다는 거는 바람직합니다. 이거 이게 뭐 혼잡이든 뭐든 간에 지금 식상이 두 개나 있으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어, 이제 요때부터 좀 생각을 곰곰이 해봐야 돼요. 일단 을묘대운을 보면요. 음, 뭐죠 이게 편재. 네. 그리고 어, 편재. 그다음에 묘목도 여기 미토가 있으니까 묘미 합이 돼서 얘도 또 재가 됩니다. 재성이 오면 원래는요. 칠살격에서 재성은 어떻, 어떻다고 그랬죠? 제가 맨날 안 좋다고 그랬죠. 재성이 오면은 재생살이잖아요. 재생살. 예, 대부분 안 좋아요. 자, 그런데 요 사주는 제가 이, 오늘 이 사주를 갖고 온 이유가 이 사주는 예외예요. 제가 예전에 자평진전 올렸을 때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칠살이 재성을 쓸 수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칠살 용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용은 쓰는 거죠. 원래는 재성을 쓰면 안 좋은데 요때는 제대로 쓴다는 거예요. 쓸 용자니까. 그래서 언제 그러냐면은 어, 제살 자, 제살이 이게 아니죠. 요거죠. 예, 제헌절할 때. 제살 태과가 될 때. 이제 이거 파격이잖아요. 제살 태과는 뭐죠? 식상은 너무 강하고, 어, 살이 약할 때를 말하죠. 그래서 제살 태과가 돼서 파격이 됐을 때에는 재성이 오면 오히려 약한 살을, 약한 살을 재생살에서 키워주니까, 어, 그런 건 이제 우리가 제자약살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재성이 오면 오히려 좋다. 그래서 칠살 용재의 어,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을묘는 괜찮아요. 예. 근데 이렇게 을묘대운이 오면 이 사주가 참 안 좋은 게 이제 식상만 있었다면 을묘가 완전 좋죠. 왜냐하면은 여기 재성 있고 재성이 되니까 묘미합 되니까 재생살 해줘서 제자약살 해줘서 좋은데 무토가 있으니까 얘를 먼저 극한 극하는 거죠. 그러니까 칠살용재가 되긴 하는데 그렇게 큰 효용은 없으나 그래도 폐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무토를 극하니까 먼저 요 계수가 살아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살태과라는 거는 요게 식상이 강해서 안 좋았던 건데 요거를 다시 살리니까요. 그러니까 조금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완전 폐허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갑인은 어떨까요? 갑인? 예, 똑같아요. 갑인도. 예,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죠. 칠사용재가 제대로 될, 될 수 있었지만은 역시 무토 때문에 이게 이제 무토를 목국토를 하니까 다시 계수가 살아나서 식상이 이렇게 혼잡인 상태로 있는 거고, 예, 혼잡은 강한 거라고 그랬죠. 예, 그리고 또 살을 약한 살을 이제 너무 죽여버리는데 다행히 여기 임목이 와서 모화랑 합을 하죠. 그래서 칠살이 좀 강해집니다. 많이 강해져요. 그래서 이때는 조금 그래도 어, 나쁜 건 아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이 병정화운하고 갑을목 대운은 좋은 운이에요. 이 원명에 비해서 원명이라 맞춰볼 때. 자, 그런데 이제 문제의 임계수 운이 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살은 너무 약하고 일간도 약하고 식상은 좀 뭐 하나는 여기 합해 있지만은 이제 강할 태세인데 임계수운이 오면 뭐 완전히 완전한 재살태가 되는 거죠. 예, 식상이 너무 강하고 어, 살이 약한 일간이 여전히 약하고. 자, 그래서 이 사람이요. 어, 정확한 세후는 기억이 안 나. 아마 구십 년대일 거예요. 이 취재한 게. 이 계축대운의 거지가 됐다고 해요. 제가 요즘에는 이제 요즘이나 작년이나 이제 그 을지로 종로, 뭐 종각, 종묘 이 동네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음, 노숙자들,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이든 안 드신 분이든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직도. 예, 그리고 이제 서울역 지하철 뭐 가- 다들 가보셔서 알겠지만은 많이, 그 많이 좀 정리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계축대운이 안 좋은 게, 예, 뭐 아까 말한 대로 이제 고기에 이제 여기 보면은 거의 막판에는 또 이렇게 임신 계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제살태가가 어마무시하게 되는 거죠.
제살태과가 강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취직 못해요. 일을 못해요. 어, 잡을 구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잡을 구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뭐 도식됐을 때도 그렇고 제살태가 됐을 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이게 그중 하나죠. 그 다음에 또 운이 좋으면은 괜찮은데 임자대운이 오잖아요. 이거 끝나면 또 임자대운이잖아요. 그러면 더 심해지는 거죠. 여기 보면은 진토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임수도 안 좋은데 자, 자수가 와서 자진합이 돼요. 그래갖고 또 식상이 어마무시하게 강해져서 뭐 완전히 용신인 칠살은 이렇게 맛이 가는 거죠. 그래서 경신금 대운도 이제 이게 뭐 여기 상관이 없었으면 좀 나았을 텐데 이 경신금 대운 천간으로 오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여기 식상의 힘을 더 키워주잖아요. 그러니까 어, 또 제살태가 되는 거고, 그렇죠? 지금 이제 기유대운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사십삼 년생인가? 뭐 그랬을 것 같아요. 기유대운은 뭐 지금도 살아 계시다면은 좀 수명이 기니까 여기 기토가 투출한 거죠. 그러니까는 뭐, 뭐가 되죠? 뭐 이때 뭐 격을 따지는 건데 우리는 공부를 하는 거니까 어, 편인격이 됩니다. 편인격. 편인격에 뭐 식상 두 개, 그다음에 정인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낫네요. 네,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이분은 아직도 살아계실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유, 유금도 와서 유축합이 돼서 어, 일간도 강해지니까. 그러니까 일간도 강해지고 편인격에 정인도 또 있고 어, 식상 두 개니까 어, 편인투식 되겠네요. 자, 팔십이 세에 편인투직 되면은 뭐 뭐라고 통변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건강은 문제가 없을 거다. 살아 계시다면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오늘 이거를 한 이유는 그 하도 제가 거지사주 할 때 그 로껍격을 많이 해가지고 조금 예, 양인격이나 이 사람들 부자도 많은데 거지가 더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가 많다고 그랬죠. 근데 이렇게 평범한 칠살격이나 뭐 그런 다른 격들도 거지 될 수 있다. 사주가 안 좋으면. 뭐 제살태과는 굉장히 안 좋다. 제살태과가 딱 대, 그런 사주가 보이면요. 일단 재관을 봐야 돼요. 재관. 이게 강해질 때가 어, 좋은 운입니다.
그 아까 칠살 용재를 했잖아요. 그 다시 한번 간단히 리뷰를 하면 칠살은 원래 재를 쓰면 안 되는데 어, 재를 쓸 경우가 이런 제살태과라던가 아니면 뭐 두 번째 화살태과가 있어요. 화살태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 칠살을 화살을 하는데 너무 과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수는 너무너무 강한데 살은 너무 약할 때를 말해요. 그러니까 마치 인다관설 같은 거죠. 예, 인다관설도 취직하기 힘들어요. 일, 일자리 구하기 힘들고 구해도 뭐 별 볼일 없는 직업이라던가 어, 직장을 자주 옮긴다던가 뭐 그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인, 인다 그 화살태과일 때 이런 경우일 때 파격인데 이때는 이제 재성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이유는 이렇게 인수를 강한 인수를 하나 죽여주면은 어, 그나마 화살을 덜하고 그다음에 살도 키워주니까. 그러니까 재극인하고 재생살하는 게 이땐 좋은 거죠. 이땐 재성이 완전한 상신이 됩니다. 인다관설 중에 부자 못 봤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좀 약간 어렵게 들어갔는데 거식호살이 있어요. 이거 많이 제가 얘기했죠. 이 기식취살 아니에요. 자, 거식호살일 때도 어, 재성이 상신이에요. 자, 거식호살. 이거 파격의 용모라고 그랬죠? 제가 안 좋은 거예요. 기식취살하고 달라요. 자, 거식호살은 언제냐면은 식상도 있고 살도 있어서 좋을 뻔했는데 어, 인수가 있어서 얘를 이 식상을 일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수가 이때는 살인상생, 어 그러면 식상 죽이고 인수가 살인상생하면 되지 않나요? 안 돼요. 네, 이렇게 안 돼요. 자, 이렇게 안 되는 걸 거식호살이라고 해요. 어, 조건은 뭐죠? 일간이 너무 강할 때. 자, 일간이 강하면 평, 칠살격에선 좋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어, 인수까지 있으니까 안 좋은 거죠. 일간이 강하면 식상 일을 해야 되는데 어, 식상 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인수가 와서 어, 얘를 죽인 거죠. 그럴 때는 우리가 거식호살이라고 합니다. 도식이죠. 이것도 일종의. 예. 거식호살도 역시 그런 관을 잘 못 씁니다. 그러니까 참 이 살이 무서워요. 살이나 관이 무서운 게 이렇게 살은 이렇게 정말 이렇게 균형을 맞춰서 세밀하게 저울처럼 봐줘야 되는 거고 어, 정관은 또 정관도 마찬가지죠. 얘는 뭐 완전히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사주에 관살이 있으면은 어, 무슨 격이든 간에 어, 이거 위주로 사주를 봐라라는 게 그런 거랑 연관이 돼 있어서 그래요.
마지막으로 뭐 살격 봉인이 있는데 그거는 뭐 어려운 개념이니까. 이제 살도 그 양인, 여기서 인은 인수가 아니라 양인이에요. 그 양인 강하면은 이제 일간이 강하면 이 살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버틸 수 있어요. 예. 근데 그런데 그때 만약에 양이 너무 강한데 어, 살이 약하다. 그러면 어, 이때에도 재성이 어, 재생살을 해서 어, 인수, 아니 저기 양인과 균형을 맞춰줄 수 있다. 그래서 이때에도 재를 씁니다. 자, 오늘은 또 끊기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